안녕하십니까, 우짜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우크라이나군 사상자 백칠십만 명입니다. 그럼 보시죠. 러시아 해커 그룹 킬넷은 자신들이 우크라이나군 참모본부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해 약 백칠십만 명에 달하는 전사 및 실종 정보를 확인했다고 주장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리아 노보스티와의 인터뷰에서는 우크라이나군 데이터베이스를 우크라이나군 군수부 컴퓨터를 통해 해킹했으며 사망, 즉 전사한 우크라이나 군인들의 사진, 여권, 군 복무 증명서, 사망 증명서도 입수했다고 다시 확인했습니다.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킬넷, 팔라흐 프로, 유저섹, 베르지니 소속 해커들이 우크라이나 참모본부 직원들 피씨와 로컬 네트워크, 특히 참모본부 직원들 피씨를 뉘앙스라는 이름의 신종 바이러스에 감염시킨 후 우크라이나군 사상자 정보를 얻은 것이라고 발표되었으며, 우크라이나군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만 팔천오백 명, 이천이십삼 년에 사십만 오천사백 명, 이천이십사 년에 오십구만 오천 명이 사망했으며 현재 진행 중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상 최대 규모인 육십이만 일천 명의 전사자 숫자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상트페테르부르크 국제경제포럼에서 푸틴은 쿠르스크에서만 우크라이나군 전사자가 칠만 육천 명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물론 킬넷 주장에 대해 친우크라 오신트들은 터무니없다라고 하면서 맹비난했는데요. 문제는 우크라이나 측 데이터로 확인되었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얘기해보면 해당 데이터베이스는 우크라이나군 전사자 및 실종자 데이터베이스인데, 킬넷 주장은 우크라이나군의 전사자 숫자가 백칠십만 명이라는 것이 아니라 발표된 우크라이나군 탈영병 및 전쟁포로 숫자를 고려하면 우크라이나군의 실제 전사자 숫자는 백사십만 명에 가까울 것으로 추산된다는 것입니다. 관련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초 우크라이나 국립전략연구소 엔아이에스에스는 우크라이나에서 발생한 전시 외상성 절단 케이스가 십이만 건이라고 발표했으며, 물론 해당 리포트는 비공개 전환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무협지 중 하나인 영국 텔레그래프에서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군의 절단 수술자 숫자가 약 일만 이천 명이었으며 베트남전에서 사지를 잃은 미국인 숫자는 오천 명을 조금 넘었다라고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참고로 전쟁에서는 절단 케이스, 즉 절단 수술자 일 명당 여러 명의 군인이 전사하는 게 일반적인데 베트남전에서는 절단 일 명당 전사 아홉 명 비율이었고 테러와의 전쟁의 경우 미군의 뛰어난 의료 후송 및 외상치료 덕분에 절단 일 명당 전사 네 명으로 매우 낮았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의 경우 항공의료 지원이 사실상 전무한 데다가 전사자 시신 회수는 말할 것도 없고 부상자 치료 및 후송에 무책임한 태도를 계속 보여왔기 때문에 우크라이나군의 절단 대비 전사자 비율은 베트남전 당시 미군보다 더 나쁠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우짜는 봅니다. 즉 우크라이나군의 절단 대비 전사자 비율을 최소인 일 대 십으로 추정한다고 하더라도 올해 이천이십오 년 초 발표되었던 비공개 전환됐다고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 국립전략연구소 엔아이에스에스의 전시 외상성 절단 케이스 최소값 십이만 건을 대입하면 우크라이나군의 전사자 숫자는 백이십만 명에 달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게다가 킬넷의 해킹을 통해 확인된 숫자에서 알 수 있듯이 러시아의 우위가 일방적인 우세로 전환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크라이나군의 사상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 교환비가 일 대 팔에 달할 것이라고 계속 얘기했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최대 일 대 십오까지 본다고 주장한 우짜지만 우크라이나군 전사자 숫자가 백만 명을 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킹을 통해 나온 숫자는 우짜의 예상을 뛰어넘었으며 우르줄라 폰데라이엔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 우크라이나군 십만 명 이상과 우크라이나 민간인 이만 명이 사망했다고 실수로 leak했던 숫자와 킬넷이 확인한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군 전사자 숫자 십일만 팔천오백 명 사이의 갭이 그리 크지 않다는 걸 감안했을 때 이번 해킹은 폰데라이엔이 실수로 한 자백 숫자와 거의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상 우크라이나군 사상자 백칠십만 명 이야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